안녕하세요, 한베티예요.
레드버스라는 홈페이지에서 인도 뉴델리에서 리시케시로 가는 sleeping 버스를 예약해서요. 쪽 두 개가 있는 곳 예약을 하면 모르는 사람이랑 차를 부대끼고 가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2 플러스 1 버스에서 싱글 칸 예약을 했습니다. 여기 dropping point 네팔리팜 리시케시, 여기서 5시 20분에 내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5시 반 네팔리팜에서 택시 예약까지 완료했습니다. 휴게소에 들리는 버스도 있다고 하던데 지금 제가 예약한 버스는 휴게소는 안 들리는 버스고요. 물, 담요, 그 다음에 콘센트도 있고 베개도 주고 CCTV도 있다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CCTV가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나름 안전하지 않을까. 올 때 리시케시에서 다시 뉴델리 돌아올 때는 기차를 예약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가입을 하고 레드버스에서 철도청 username, 그러니까 아이디가 필요해서 철도청에서 기차까지 예매를 할 예정. 뉴델리에서 리시케시를 가는 방법에는 택시, 항공, 기차, 버스가 있어요. 정보가 아주 많지는 않아서 확실하진 않지만 택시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간혹 이제 2 플러스 2 버스도 있고 한데 이 2의 의미가 약간 더블 룸의 느낌이에요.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자야 될 수도 있어요. 분명히 IRCTC 정보도 다 입력하고 캡처 코드도 다 입력하고 submit을 누르면 이렇게 에러가 다시 하래. 언제까지 도대체 계속 계속 가입을 못하는 중이에요. 지금 계속 누르고 있는 건데 계속 계속 이렇게 뜨면 만약에 로그인이 안 되면 이렇게 계속 시도해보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로그인은 둘째치고 지금 가입 자체가 안 되는 중이라서 그냥 계속 눌러보는 중이에요. 왜냐면 어떤 분은 또 이렇게 하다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안 되네요. 그 ixigo 예매할 때 핸드폰 번호를 플러스 91로 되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바꿀 수가 없어요. 저희는 플러스 82잖아요. 그것 때문에 한 2시간 정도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. SL 칸부터 뭐 3A, 2A, 1A, 3, 2, 2, 2 뭐 이런 식으로 뭐 정말 많은, 많은 칸의 선택지가 있었는데 뭐 어찌됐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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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게 예매를 완료했고요. 그래도 조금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지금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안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인도 여행은 준비를 정말 잘해가야지 했었거든요. 그래서 네, 해야 되는데 웬걸 이제 와서 주문해서 아직 한국에 오지도 않았고 출발 전에 도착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고 만약에 출발 전날 도착을 안 하면 그때는 정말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근데 배송 예정일이 출발 당일이라서 지금 네, 답이 없는 상태고요. 인도 여행을 가는데 맞아야 할 백신이 대표적으로 장티푸스, A형 간염, B형 간염이 있다고 해요. 근데 그 중에서 맞지 않은 이 시점에 맞을 수 있는 게 장티푸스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은 보건소로 장티푸스 백신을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.
장티푸스 접종 완료하세요. 장티푸스 접종 완료하세요.
아침 일찍부터 백신 맞겠다고 보건소에 갔는데 장티푸스는 약 소진이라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제 장이 약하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누구보다 튼튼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인도를 가도 괜찮지 않을까 좀 자신이 있었고 또 살면서 제가 장염이란 걸 걸려본 적이 없고 근처에도 간 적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<laughs> 생각했을 때는. 그때 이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도 나는 괜찮지 않을까? 이거랑 아, 나도 걸리려나? 이번엔 약간 무섭긴 하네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아무런 백신도 맞지 않고 인도에 가게 되었어요.